안녕하세요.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 인사드립니다. 브릿지교회 창립 삼십 주년을 온 맘 다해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. 우리 김재호 담임 목사님과 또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소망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. 교회 이름도 아주 참 좋아요. 브릿지교회. <laughs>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 속에서 다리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 잘 알고 계시지요. 하나님과 잘 소통하시고 또 성숙하는 브릿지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그리고 성도 여러분, 정말 지난 삼십 년 동안 수고 많으셨어요. 하나님이 갚아주시기를 바랍니다. 브릿지 교회 안에 크고 작은 연단과 어려움도 물론 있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. 그동안 주님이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오십 주년, 백 년까지도 브릿지 교회가 은혜의 통로요 하늘로 가는 사닥다리가 되어서 귀하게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. 다시 한번 브릿지교회 창립 삼십 주년을 축하드리면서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샬롬 샬롬.